신명기 16장 1절. 아비벌을 지켜 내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. 이는 아비벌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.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소와 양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. 이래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내가 애굽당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내 평생에 항상 내가 애굽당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그 이래동안에는 내 모든 지경 가운데 누룩이 보이지 않게 할 것이오 또 내가 첫날 해질 때에 제사드린 고기를 밤을 지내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며, 6월절 제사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각성에서 드리지 말고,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, 내가 애굽에서 나오던 시각, 곧 초저녁 해질 때에 6월절 제물을 드리고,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, 그 고기를 구워 먹고 아침에 내 장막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너는 엿새 동안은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성회로 모이고 일하지 말지니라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내 하나님 여호와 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, 내힘을 헤아려 자 원하 는 예물 을드 리고, 너와 내 자녀 와 노비 와내 성중 에 있는 레위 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 와과 부가 함께 내 하나님 여호와 께서, 자 기의 이 름을 두시 려고 택 하신 곳 에서, 내 하나님 여호와 앞 에서 즐거워 할지 니라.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 타작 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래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내성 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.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래 동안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모든 소출과 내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 지니라. 너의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세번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웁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웁지 말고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. 아멘